이상한 과자 가게 전천당, 이상한 영어 공부 재밌당. 카리스마 봉봉. 주인공은 미용사 노리유키. 노리유키는 실력은 없지만 친척 덕분에 좋은 미용실에 취직할 수 있었지. 하지만 손님들은 노리유키를 무시하고 같은 직원들은 노리유키를 싫어해. 실력도 없을 뿐 아니라 노력하지도 않고 거만하기 때문이야. 노력하기 싫은 노리유키는 이렇게 생각했어. 아, 쉽고 편하게 유명해지고 싶어. I want to become famous. 유명해지고 싶어. 쉽고, easily, 편안하게, comfortably, without making an effort. Effort, 노력, 노력하지 않고. 그런데 노리유키도 우연히 이상한 과자 가게 전천당을 발견하고 주인 베니코를 만나지. 어서 오십시오. Welcome. 손님들이 원하는 물건이라면 무엇이든지 찾아드립니다. 무엇이든지 whatever. We will find whatever you want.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필요한지 what you need. 말씀해 주세요. Please let us know what you need. 유명해지고 싶어요. 뭘 해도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I want to become famous. I want to be a person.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사람? Who receives compliments. Compliment. 칭찬. No matter what I do. 내가 무엇을 하던지 no matter. 상관없이. 카리스마 봉봉입니다. 이걸 먹으면 손님 안에 잠자고 있던 카리스마가 깨어나 끝도 없이 크고 높이 활활 타오를 것이에요. 카리스마 봉봉. When you eat this, the charisma that was sleeping inside you will awaken. 카리스마인데 어떤 카리스마냐면 네 안에 잠자고 있던 카리스마가 깨어날 거야. 와, 완전 끝내준다. 달라졌어. 나는 지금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 거야. 카리스마 봉봉을 먹고 난 노리유키는 자기가 완전 달라진 걸 느꼈지? It's absolutely amazing. I've changed. I have become a completely different person now. 완전 다른 사람이 됐어. 이렇게 해서 노리유키의 하루하루는 드라마처럼 달라졌어. Noriyuki's everyday life has changed dramatically. 완전 드라마처럼 달라진 거 우리 dramatically 하게 달라졌다고 하지.
손님이란 손님은 모두 노리유키에게 우르르 몰려들었어. 정말 드라마틱하지. 왜냐면 그전에는 손님들이 다 무시했었잖아. All the customers crowded around him. 명성은 fame, 그리고 돈, wealth, 부와 그리고 명성 둘 다, 둘 다는 both. Acquire, 얻다 라는 뜻이지. 둘 다 얻었어. He has acquired both fame and wealth. 하지만 이 카리스마 봉봉, 이 과자의 효과는 언제까지 지속될까? However, how long will the effect of this 카리스마 봉봉 last? 효과는 effect. 지속되다 last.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까? 갑자기 이 효과가 사라진다면 노리유키는 모든 것을 잃고 만다. If the effect, 이 효과가 suddenly disappears, 갑자기 disappear, 사라지다. He would lose everything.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이때 새로운 손님이 미용실에 들어왔다. At that moment, a new customer entered the beauty salon. 이 새로운 customer, 이 손님은 바로 가게 주인 베니코였지. 저 사람은 바로 전천당의 주인이 틀림없었다. That person was clearly the owner of 전천당. 분명히, clearly. 하지만 그 베니코는 노리유키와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았고 다른 직원과 얘기하고 싶어 했지. 그래서 베니코가 떠난 후에 직원에게 노리유키가 얘기했어. 야, 너 지금 방금 그 손님하고 무슨 얘기했어? 아는 사이야? Hey, what did you talk about with that customer? Do you know each other? 서로 아는 사이야? 서로 each other. 그리고 가게 주인 베니코가 그 직원에게 준 실력 봉봉이라는 과자를 노리유키가 뺏어 먹었지. 하지만 망했다. 이것은 노력과 실력에 견주어 평가를 받게 해주는 실력 봉봉이었어. This skill 봉봉 is something that allows you to be evaluated based on effort and ability. Effort, 노력, ability, 실력, 노력과 실력에 기반을 두고 평가를 받게 해주는 evaluate, 평가하다. 나는 모든 것을 잃을 거야. I'm going to lose everything. 노리유키는 후회했지만 늦었다. 후회하다, regret. 노리유키 regretted it, but it was too late. 기타지마 노리유키, 29세, 1971년 발행, 백엔 남자.